안녕하세요, 형님 누나들, 옆집 동생입니다. 저는 인생의 중요한 시점을 앞두고 있거나 혹은 주위에 잘 사는 사람들을 보면 대체 뭘 하며 살아야 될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그게 오늘 주제인 성공하고 싶은 사람이 갖춰야 할 필수사항이랑 무슨 상관이 있냐 라는 답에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. 잘하는 일을 찾는 것이 성공의 기본이고 좋아하는 일을 잘하게 됐을 때 성공하지 않을까, 어, 이렇게 생각을 정리하고 싶습니다. 한마디로 정리하면 잘하는 일을 찾는 게 기본이고 쉽게 말해 적성에 맞는 일을 찾는 거죠. 좋아하는 일까지 찾아서 잘하게 되면 어느 정도 사람이 성공의 가도에 오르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이것도 사람마다 조금씩 접근이 다른 것 같아요. 어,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았더니 이게 적성에 맞네? 어떻게 보면 좀 축복받은 거죠. 어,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은 제가 봤을 때 대부분은 일치하지 않거든요. <laughs> 저 역시 지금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지금 적성에 맞는 일을 찾아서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. 그 결과 삼시세끼 챙겨 먹는 데에는 지장 없이 혼자 그냥 잘 살고 있는 수준? 하지만 좋아하는 일을 잘하는 경지까지 올려본 적은 없어서 성공이라고 하기에는 상당한 밋밋한 인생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조금씩 제 인생에 제가 재밌어하는 일들을 하나둘씩 찾아가고는 있어요. 이걸 잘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예전에 이십 대 때는 또 제대로 못 챙겨 먹고 있을 때 이런 것들이 안 보였어요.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사람이 생존을 충족하게 되면 그때부터 시야를 넓게 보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만약 제가 좋아하는 일을 탄력을 받아서 이게 돈이 될 정도로 끌어올릴 수 있다면 저는 좋아하는 일을 더더욱 하게 되고 그 가치는 점점 더 올라서 남들이 보기에 성공했다! 이런 인생을 살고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제 기준에서 주위에 성공한 사람들을 봤을 때 거의 대부분이 이런 과정을 거쳤더라고요. 뭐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뭐 유튜버 등등인 것 같습니다. 뭐 여기서 또 좋아하는 일보다 잘하는 일을 더 잘해서 시장 논리에 맞으면 성공하시는 분도 있어요. 아무튼 성공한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보였던 것은 바로 잘하는 일을 찾았다는 겁니다. 제가 말하는 잘하는 일이란 일을 노력했을 때 일 이상의 아웃풋이 나오는 것을 말해요. 아예 노력을 안 한다는 게 아닙니다. 제가 아까 표현한 적성에 맞다라는 것이 이런 게 아닌가 싶어요. 아니 근데 좋아하는 일을 찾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요? 물론 사람의 가치는 누구나 달라서 저도 뭐가 맞다 정의는 못하겠어요. 저는 단지 잘하는 일이 더 우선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편이죠. 우리가 좋아하는 일을 놓고 봤을 때 이게 정말 우연히 돈이 되는 경우면 좋은 건데 대부분은 안 그렇더라고요. 그런데 돈이 되는 분야 중에 분명히 내가 잘하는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. 저 같은 경우는 영상업을 하고 있는데 이게 딱 이 케이스에 들어맞죠. 저도 한때 춤이나 이런 걸 좋아했고 예술 쪽을 많이 봤었어요. 근데 통상적으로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높게 가지 않으면 의식주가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더 많아요. 그래서 저는 결국 이게 반복되면서 흥미마저 잃었거든요. 그러다가 우연히 영상에 손을 댔는데 노력 대비 결과물이 나오는 걸 발견한 거죠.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떻게 제가 잘하는 일을 찾았는가인데 정답은 그냥 아무거나 해보세요. 내가 머릿속에 상상하고 있던 것들을 구현해 보려고 하세요. 내가 당장 어, 이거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? 이런 생각들 있잖아요. 이게 재미있든 없든 결론은 내가 지금 흥미가 딱히 가는 게 없고 여유가 있다면 이것저것 많이 해보세요. 영상의 주제를 정리하면 제가 봐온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공통점이 있는데 그게 바로 잘하는 일을 먼저 찾는 거였다. 그 잘하는 일을 찾는 것은 사람마다 시기와 계기가 다르지만 조금이라도 빠르게 찾고 싶다면 정말 모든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행동으로 많이 옮기고 경험해 볼 수 있다면 경험을 하는 것이 무조건 좋다. 이게 여담으로 조금이라도 잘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게 왜 중요하냐면 내가 일을 넣었을 때 일 점 일, 일 점 이가 나오면 내가 조금 더 해보고 싶어. 그러면 노력을 더 많이 하겠죠? 그럼 더 잘해지는 거야. 이러니까 잘하는 일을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주제가 살짝 좀 딥하고 어려운 것들이었는데 그냥 잘하는 일을 빨리 찾으세요. 저도 적성을 찾은 지는 삼 년 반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. 그럼에도 지금 적어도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. 대부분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나보다 나이가 어리잖아? 어, 절대 늦은 거 아니니까 고민하는 그 시간에 행동력을 조금 더 추가해서 그냥 다 해보세요. 자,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이상 옆집 동생이었습니다.